월에 얼마 정도를 벌었을 때
아, 그거는 조금, 아, 이런 너무 디테일한 얘기는 얼마나 말씀을 좀 죄송해요. 제가 그거는 죄송한데 일 년 만에 이 차값 다 뽑았어요.
차 가격이 되게 비싸잖아요.
보시면.
네.
아, 막 얘기해버렸네. 아, 이거. 아, 감사합니다. 저를 일부러 찾아주셔서. 예.
아이.
뭔가가 다릅니다. 예, 뭔가가 다르네요. 네네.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.
중간에 막 세차하고 그러세요?
왜냐하면 들어오면 손 고객님한테 안, 실례니까. 제가 오늘 지금 아산 갔다 와가지고 벌레 죽은 것들이 막 있거든요. 장거리를 갔다 오면 무조건 세차를 해야 돼요. 저보다 더 깔끔하게 하시는 기사님도 계세요. 하지만 저도 누구한테 뒤지지 않을 정도의 깨끗함을 항상, 청결함 항상 유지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요. 복장부터 시작해서 모든 거, 말투까지. 그리고 뭐 어떤 저만의 노하우인데 저 가르쳐 드릴 수는 없지만, 그래서 고객님들이 저한테 연락처를 많이 달라고 많이 하세요. 그거는 뭐 이제 저만의 노하우니까 아무도 따라 할 수 없어요. 저만이 가능한 겁니다.
어, 자,
알아도 못한다?
네.
처음으로 아이 컨택 해주.
예, 예.
<laughs> 계속 막 뛰어다니셔.
아, 혹시 하나 그냥 가져가세요.
아, 아니요.
아, 아, 아.
아니, 그게 아니라, 아니, 그게 아니라, 아니, 내가 들어봐요. 또 하나 저만의 장점이 뭐냐면요. 저는 제 단골 손님들한테 때 되면 이렇게 하나씩 드린답니다.
아니, 근데 하나밖에 없는데요?
예, 하나밖에 없네요. 죄송해요.
이게 뭐예요?
이거 저 기사님의 동, 단골이
부모님 갖다 주세요.
명절, 명절 유튜브는 많이 보세요?
될래요.
네, 저 많이 보죠. 왜냐면 고객님 기다리는 시간이 많으니까.
저희 유튜브도 보셨어요?
아니, 그건 못 봤어요. 아니, 알려주셔야지 보지.
아, 저희 채널 지금 어딘지도 모르고 지금 나오시는
예, 어딘지도 모르고 나왔어요.
또 좋아하세요?
안 보인다고 안 하면요, 제 차에 애정이 없어지게 되면 손님에 대한 애정도 떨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땀을 이렇게 보이시죠? 땀 흘리는 거요.
계속 아이 컨택 계속 하셔.
네? 네네네.
땀 장난 아니에요. 샤워하셨어요.
이게 또 오천 씨씨예요. 기름 엄청 먹어요.
세금도 많이 나가겠네요.
그럼요. 많이 버니까 많이 나가지, 이제.
아, 나중에 얼마 버는지도 알려주실 거죠?
아, 그거는 제가 말씀, 말씀드리면 안 돼요. 저 요거도 먹어요.
더 친해져야 알려주실 거예요.
저희 만난
언제든지 달려갈 거야. 따라라라라라라 짠, 짠, 짠. 자, 들어보세요.
아, 램 <laughs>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질문, 질문 들어와 주세요. 네, 저는 음, 택시 경력 십 년 정도 됐고요. 블랙을 한 지는 한 이 년이 좀 넘었습니다.
어, 이전에 어떤 일 하셨어요?
아, 그거는 조금 저만의 그 어떤 거를 좀 남겨주시면 안 되시겠습니까?
아, 저, 네.
다른 건 다 괜찮은데 그거는 조금 저도 아픈 과거가 있다 보니까
회사 다니셨던 거 아니에요?
제, 저는 제 사업을 했었어요.
사업을
아, 막 얘기해버렸네. 아, 이거. 예, 대학 졸업하고 나서 독일이란 나라 가갖고 한 이 년 정도 공부를 했었었거든요.
네.
공부는 나의 길이 아니다 싶어서 때려치고, 제일 문제는 저한테 있는 거죠, 이제 물론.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국에 들어와서 제 장사, 제 사업 하다가 좀 안, 안 좋게 돼가지고 이제 택시를 하게 됐어요. 네.
어떤 계통이었어요?
이대 앞에서 레스토랑을 좀 크게 했어요. 돈을 엄청 벌었죠. 그때는 강남에보다 이대 앞이 더 장사가 잘 되고 더 좋았거든요. 장사를 하면서 저희 집사람이랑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이제 하나를 더 해갖고 두 개씩이나 해갖고 돈을 많이 벌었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근데 이제 그게 아이엠에프 때문에 이제 잘못되는 바람에 그래서 이제 이 결국은 이 택시를 하게 된 거죠. 나중에는. 아, 저 죽을라 그랬어요. 이런 얘기를 이 유튜브에서 하는 게 좀 옳은 방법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풍족했거든요. 한꺼번에 다 잃어버렸잖아요. 배운 게 그거다 보니까 다른 일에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, 제가. 그 많던 친구들도 싹 없어지고 그 친구들이 나를 좋아했던 게 아니라 저의 다른 백그라운드를 좋아했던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니까, 아, 이런 너무 디테일한 얘기는 자꾸 빨려드네 이거. 전 택시 기사가 될 거라고 저는 상상도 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이제 저희 옆집 아저씨가 개인 택시를 하시는 분이 계셨었거든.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야, 놀지 말고 임마, 어? 네 나이가 몇인데 놀라고 그러냐. 야, 너 아니면 내가 택시라도 해봐. 형이 아껴줄게. 큰 돈은 못 벌어도 굶어 죽진 않는다. 지장 없다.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그때도 아유, 내가 택시 언제까지 할 거냐. 내가 빨리 돈을 좀 모아서 뭘 해야지 했는데 꽤 괜찮더라고요, 보수가. 하던 중에 이제 블랙을 하는 친구가, 동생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 블랙을 하게 됐는데 이런 블루오션인지 몰랐죠. 완전 블루오션이에요, 정말로. 그것도 리무진만 가졌을 때의 블루, 블루오션이지 블랙도 똑같은 블랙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예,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영 점 일 퍼센트라고.
아무리 이렇게 한번 해봐라 해도 이게 차 가격이 되게 비싸잖아요.
일억 육천이백오십이요.
네.
전 사업을 했던 사람이 돼서 수지타산이 맞으면 하는 거예요.
어,
한 달에 얼마면 충분히 되겠다. 근데 이게 약간 편차가 있어요. 많이 벌 때가 있고 좀 적게 벌 때가 있고.
월에 얼마 정도를 벌었을 때?
얼마란 말씀은 좀 죄송해요.
범위.
제가 그거는 죄송한데 일 년 만에 이 차값 다 뽑았어요.
오,
아, 진짜요?
네.
일억 육천이백오십.
예.
그럼
저도 제 일에 대해서 굉장히 프라이드를 가지고 일을 시작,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왜? 저는 대한민국 영 점 일 퍼센트 택시기사예요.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영 점 일 퍼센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하고, 또 고객한테 저의 진심을 항상 전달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. 그런 기본 서비스를 가지고 제가 이제 하나하나 살을 붙여 나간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딱 어떤 손님이 탔어. 그러면 아, 그 사람의 취향이 어떤 것 같다. 목소리 톤을 보고 본다든지 이런 거로 그 사람을 판단해요, 일단. 그거에 맞는 서비스를 하는 거죠. 맞춤 서비스라고 그래야 되나? 아까 전에 저 아까 보여, 보시다시피 이제 음료수 같은 것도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마다 좋아하는 그게 틀릴 거 아니에요. 그럼 그거에 맞춰서 해드리고,
그래서 저희의 나이대를 보고 갈아 만든 배를 주신 거예요, 지금.
몸에 좋은 거.
아.
저희가 몸에 좋은 걸 먹어야 될 나이처럼.
막 나가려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.
네.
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, 고객님.
어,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도 하세요? 막 버스도 많고 차도 되게 많잖아요.
블랙이 비싸요. 왜 비싸겠어요? 서비스가 다르기 때문에 비싼 겁니다, 여러분. 돈을 받으려면 해야 됩니다. 비 오고 그러면 귀찮죠. 비 다 맞는데 그래도 해야 됩니다. 제 마인드는요, 이렇습니다. 택시를 집에서 시동을 걸고 나오는 순간부터는 이 안에 있는 모든 걸 다 빼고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이 블랙이 됐던 어떤 택시기사든 손님들이 다 착하진 않아요. 타자마자 반말하시는 분들. 그러면 제가 그분이 반말한다 그래서 나도 반, 저도 반말하면 블랙이 아니잖아요. 돈을 벌러 나왔고 또 서비스를 제공하라고 나온 거기 때문에 그거를 항상 염두에 두고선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만 원짜리가 됐던 십만 원짜리가 됐던 항상 똑같아야 된다.
한결같고.
한결 같아야 된다. 예.
그래서 이게 뭔가 남다른 서비스가 있으니까
네, 저만의 아무도 절 따라올 수 없는 서비스가 있어요.
오늘 한 오십 퍼센트라도 알아가고 싶습니다.
제가 봤을 때 이거 말해도 근데 못해요.
맞아, 이거 말해도 못해요.
아, 그럴까요? 제 차에는 완벽한 오디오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답니다. 독일, 독일, 독일에서 만든 수제 스피커예요.
스피커가 진짜 되게 좀 남다른 건가 보네요.
이 차값의 사분의 일 정도?
사분의
예.
오천 정도.
그때 당시에, 그때 당시에 그 금액 주고 샀으니까. 근데 이 기계적인 거가 있다 그래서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? 첫 번째, 음악을 알아야 돼. 제 차를 타시면 제가 핸드폰을 드린단 말이에요.
핸드, 아, 이거 골라라. 음악을 골라.
심지어 어떤 분들은 울면서 기사님 최고예요.
이렇게까지
예, 울기까지 하신 분들 계시고요.
나, 나 음악 쪽으로 가려고 했던 거.
노래도 잘 불러요, 생각보다.
어, 한번.
아, 그건 안 되고. 그 저만의 노하우인데 오늘 공개해드리는 겁니다, 여러분. 아,
음악을 직접.
제가
대신에 이 노래를 들으려면 매뉴얼이 있어요.
어.
이어폰을 꽂고 계신, 분, 계신 고객님들 있잖아요. 음악을 귀로 듣는 거하고 있잖아요. 음악을 몸으로 듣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예요. 잘 봐요.
와, 나 이거 깜짝 놀랐.
여러분, 저 절대로 따라 할 수 없을 거예요. 왠지 아세요?
이건 못 따라해. <laughs>
여러분들이랑 생각이 틀리게. 예, 그러면
심장 바운스.
심장을 때려야지.
제, 저의 마음이 그 고객님한테 전달이 되는 거잖아요.
그죠.
그러면 저는요, 대한민국을 구한 거예요. 왜냐? 아니, 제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.
아, 어, 그, 네.
그분이 즐겁잖아요. 그러면 일을 즐겁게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.
그건 맞아.
그러면 대한민국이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항상 즐겁답니다.
나라를 구하고 계시네, 진짜.
예. 저는 오래 일 안 해요. 그리고 하루에.
하루에 나라를 구하는 게 쉽지 않은데 많이 구할 수가 없어요.
아, 그렇죠. 저도 진이 다 빠지는 거 아니에요.
그죠, 그죠, 맞아요.
저도 충전을 해야지 한 세 번 정도.
어,
독립군도 그 정도는 못해요.
그렇죠. 안 되죠.
맞아, 맞아.
다 죽는 거예요. 저는요, 이 유튜버 떡상 난다고 생각. 그 다음에 이거는 커피예요.
아, 아니, 이게, 와, 이거, 아니,
커피. 집에서 내려온 거예요. 은 텀블러. 요거 하나에 오십만 원짜리예요.
은텀, 나 이거 안 그래도 이거 좀 만져봐도 돼요, 이거?
제가 은을 좋아해서, 예, 예, 좀, 좀 비싼 거예요, 이거.
팔찌 반지도 다
예,
와,
있으시더라고.
예, 제가 은을 좋아해요.
왜 은을 좋아하세요?
이게 참 그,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엄청나게 큰 게 뭐냐면, 단골 고객님들은 선물 보따리를 받습니다. 왜냐하면 감사하잖아요. 딥디크라든지 조말론이라든지.
와, 딥티크를요? 어, 비쌌네요.
예, 예, 투자예요.
정말로? 하는 거구나.
이거를, 아, 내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차를 타고 다니니까, 아이, 뭐 알아서 타겠지. 천만의 말씀이에요. 상대방이 저를 이해해주고 일을 하는 거하고 상대방이 나를 적대시하고 갖고 일을 하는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거든요. 모든 걸 다 이해해주죠.
그리고 그런 분들이 이게
예. 아, 나 망했어, 이제. 다 빠져나가면. 아, 근데 뭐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.
왜
덤벼. 여러분들 덤비세요. 아이, 절대 못 따라합니다.
이거 절대
이제 카메라는 그만 싸우셔도 돼요.
택시라는 직업 자체가 서비스업인데 서비스 마인드가 안 되신 분들은 남의 말도 들을 줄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자기 고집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. 제가 음악을 들을 때 클래식만 좋아해. 그럼 딴 사람이 클래식을 안 좋아하면 그 사람을 배척하면 안 되잖아요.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니까. 비싼 돈을 주고 탈 때는 그만한 대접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저한테 콜을 다시 하신다니까요. 그럼 제 수입이 어떻다? 올라간다. 구독과 좋아요는 어떻다? 눌러달라.
눌러달라. 성형규 티비 만만세.
근데 나는 오늘 너무 기가 빨린 것 같아갖고 이거 야, 지금부터 이제 일을 해야 되는데, 어?
누구한테요?
그냥 기빨려, 저희, 저희가 기빨린.
이거 근데 어차피 유튜브 나가는 거 재밌게 해야 될 것 같아갖고 제가 살짝 오버한 부분도 있답니다. 손님을 그냥 데려다 드리기만 하는 그런 택시가 아니라 제가 즐겁고 고객이 즐거우면 그러면 저는 대한민국이 한 번 더 발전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전 그래서 내일도 그분이 웃을 수 있게끔, 제 차를 타시는 분들이 한 번 더 웃을 수 있게끔 하는 게 제 목표라고 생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.
무조건 좋아요.